이사야서 삼십삼 장 이십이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삼십삼 장 이십이 절 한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을게요. 시작. 대저 여호와는 우리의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아멘. 네, 저는 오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 그리스도의 우리와 삼중직에 대해서 배웠는데 그 중에 이제 선지자와 제사장의 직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세 번째로 그리스도의 왕의 직무에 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왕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어떤 생각이 먼저 떠오르십니까? 아마도 대부분 생각하는 것이 이 왕 이러면 힘, 권력 뭐 이런 것들이 떠오를 것입니다. 왕에게 이런 어떤 권력들이 주어지는 것은요, 그 힘으로 백성과 나라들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공권력이라는 것이 왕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을 올바르게 사용한 왕보다는 오히려 잘못된 방향으로, 방향을, 방향으로 사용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준 왕들이 더 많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왕이라고 해도 아무리 높은 지위와 권력을 가졌다고 하더라도 역시 타락한 인간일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이 그리스도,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렇지 않으시죠. 그리스도께서 왕직, 이 왕의 직무를 행사하시는 것 역시 이 세상의 왕들과 마찬가지로 어떤 권능을 행사하는 것을 말하고 말합니다. 여러분, 권능을 행사한다는 것은 왕으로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계획이나 뜻을 실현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권세를 가지고 그 권력을 가지고 자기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것을 말하죠. 왜냐하면 힘이 없다면, 능력이 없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선지자로서 옳은 말씀을 선포하셔도 그 말씀이 그대로 실현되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또 그리스도께서 제사장으로서 죄인들을 위한 대속의 피를 흘리셨더라도 죽음의 권세를 뚫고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그분의 죽음은 죄인에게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께서 왕직을 이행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 땅에서 실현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왕의 직무를 이행하시는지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왕의 직무를 살펴보기 전에 먼저 구약에서 이 처음에 왕이라는 이 왕제가, 왕정이 어떻게 세워졌는지에 대해서 잠깐 좀 살펴봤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팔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요청을 하는 장면이 나오죠. 팔 장 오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무엘 때, 사무엘 시대에도 또 사사기 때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던 것이 아니지요. 하지만 그들은 주변의 나라들의 눈에, 나라들이 가지고 있는 눈에 보이는 왕을 보면서 자신들에게 왕이 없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왕이 없었던 게 아니죠. 사사기 때도 그때 왕이 없었으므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더라 이렇게 말씀하지만 실제로 왕이 없었던 게 아니라 왕이신 하나님께서 계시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자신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그들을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왕으로 인식하지 않았던 겁니다. 팔 장 칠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그 요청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러 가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다른 왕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에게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고 이렇게 요청했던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면, 아니 입으로는 왕이라고 해도 실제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다른 왕의 통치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권력은 공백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뭔가가 우리를 다스리고 우리를 섬기게 만든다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아닌 그 다른 왕이 누구겠습니까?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 다른 왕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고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을 따랐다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따랐다는 거죠. 다스림을 받았다는 겁니다. 즉 세상의 임금인 사탄을 의미하는 거겠죠. 하나님의 자리에 악한 세력들이 들어와서 지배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의 왕이었던 거죠.
사무엘상 팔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대해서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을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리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이 왕을 세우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응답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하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합니까? 상관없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응답 안 하셔도 괜찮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필요 없고 하나님의 응답은 필요 없고 우리에게는 뭐가 필요하다? 왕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얘기할까요? 이미 세상의 왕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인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왕을 세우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신명기 말씀에서 왕을 세우는 일에 관하여 모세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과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이제 신명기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왕을 세울 때 어떻게 세워야 하는지, 왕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조건에 대해서 쭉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사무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왕을 세우는 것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상관없는 왕을 세우려고 했다는 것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 필요 없다 이거죠. 하나님이 아니라 그냥 세상의 왕, 인간의 왕이 필요하다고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왕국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혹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이 세워졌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지자나 제사장을 통해서 보았듯이 지상의 왕 역시 불완전한 인간 왕이었죠. 그래서 자신에게 주어진 권력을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악행의 도구로 그 힘을 사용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왕국이 멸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우리가 가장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왕들의 악행입니다. 왕으로서 통치자가 하나님을 떠나고 오히려 이방신을 섬김으로 그 백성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을 떠나 악을 행하고 자신의 직무를 유기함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기를 원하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죄악의 길로 갔죠.
여러분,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죠. 그 하나님의 뜻, 즉 하나님 나라 이 완성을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참된 왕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인간 왕이 하나님께서 왕을 세워주셨지만 그 왕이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이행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본인이 이 땅에 왕으로 오신 거예요. 소요리 문답 이십육만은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왕의 직분을 행하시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제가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그리스도께서는 어떻게 왕의 직분을 행하십니까? 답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자신에게 복종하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키심으로써, 그리고 자신과 우리의 모든 원수를 막아 정복하심으로써 왕의 직분을 행하십니다. 이렇게 가르치신 거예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서 어떻게 왕직을 행하셨는가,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먼저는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심으로써 왕의 직무를 행하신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에베소서 이 장의 말씀을 봤, 이 장에서 봤을 듯이 인간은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르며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는 그런 타락한 존재였습니다. 전적으로 부패한 인간을 새롭게 하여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생각하고 행동하게 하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었죠. 여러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일은 매우 어렵고, 만약에 그 마음을 움직였다고 하더라도 반대로 그 마음이, 사람의 마음은 너무나 쉽게 변하기 때문에 새롭게 바뀐 그 마음을 유지하는 것 역시 어렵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루에도 열두 번이라도 바뀌는 거 아닙니까? 이랬다가 저랬다가 이렇게 바뀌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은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셨지요. 그냥 뭔가 좀 더 나은 존재가 되게 하신 게 아니에요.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죠. 이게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서 예언하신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해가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이 일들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아무리 인간이 노력해서 최선을 다한다 하더라도, 그죠? 이게 가능한 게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공로로서만 가능하게 되는 거죠. 에스겔은 그 그리스도의 사역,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 우리를 새롭게 하실 그리스도의 그 역사를 보며 이것을 예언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변화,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것이 강압적으로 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그 강압적으로 우리의 복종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요. 그렇게 하실 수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말 한마디로 거친 풍랑을 잠잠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하셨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 말씀 한마디로 죽음의 죽음, 그 말씀에 죽음도 힘을 잃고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그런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하나를 좌지우지하지 못하시겠습니까? 하실 수 있지요. 그러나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지 아니하시고 어떻게 하십니까? 오히려 자신을 희생하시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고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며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킴으로써 우리를 당신에게 복종하고 순종하게 하시는 거죠. 그렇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는 존재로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복종하게 하시는 왕의 직무를 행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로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키심으로 왕직을 이행하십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도 힘들지만 그 변화된 마음을 유지하고 지키는 것, 보존하는 것 역시 힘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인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다스리시고 지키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창조 목적에 맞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존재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다스림은요, 막 아래 사람들을 마음대로 다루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돌봄과 관리의 의미가 훨씬 더 큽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사명이 있죠. 그 사명이 무엇입니까? 피조세계의 왕으로서 그 피조세계를 돌보고 관리하는 그 다스림의 사명을 인간에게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다스림이라는 이 표현은요, 돌보는 거예요. 케어하는 겁니다. 관리해 주는 거예요. 다스리고 지키는 일, 이렇게 돌보고 관리하는 일은요, 사실 매우 힘든 일입니다. 예컨대 이런 거죠. 부모가 어린 아기를 돌보는 때는 밤낮이 없죠. 그죠? 낮이든 밤이든 상관없습니다. 울면 깨서 달래줘야 합니다. 그리고 그 어린아이에게 한시도 눈을 뗄 수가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키시는 것 역시 밤낮이 없고요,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그런 사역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언제나 변하기 쉬운 그런 존재이죠. 그리고 죄 짓는 일에 빠른 그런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어떻게 지키시는가에 대해서 잘 표현해주고 있는 그 고백이 어디에 있냐면 시편 백이십일 편에 있습니다. 우리 백이십일 편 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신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지키신다는 겁니다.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밤낮 없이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의 육신뿐 아니라 영혼도 지키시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심을 시인은 노래하고 있는 거죠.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들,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돌보시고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어떻게 왕직을 행하시는가? 그리스도께서 자신과 우리의 모든 원수를 막아 이기심으로, 정복하심으로 왕직을 이행하신다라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왕의 가장 큰 역할이 뭐겠습니까? 왕의 가장 큰 역할은 백성을 적으로부터 보호하고 대적의 침략에 싸워 이기는 게 왕의 가장 큰 역할입니다. 여기서 소요리 문답은 자신과 우리의 모든 원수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자신과 우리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막아 이기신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표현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우리의 원수와 그리스도의 원수가 동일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대적자가 우리의 대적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대적자는요, 우리 주변에서 나를 괴롭히거나 힘들게 만드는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지요. 우리의 대적자는 하나님의 대적자로서 인간의 근본적인 범죄에 관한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또 불순종하게 하는 자들이 진정한 대적자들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악한 세력들, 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리를 대적하는 이 대적자들은요, 하나님을 대적하기는 하지만 하나님을 공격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럴 존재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모든 대적자들, 사탄이든 악한 세력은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악한 세력들은요, 하나님을 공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누굴 공격하냐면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들을 공격하는 겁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을 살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그들의 최종 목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버리는 것, 하나님에 대해서 신뢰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그들의 목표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하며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는 거예요. 정말 끊임없고 맹렬하며 지속적인 겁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요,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대적 원수의 공격을 막을 수도 이길 수도 없다는 사실이에요. 가끔씩 보면 이것을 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마치 나에게 어떤 힘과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아멘. 십 절의 말씀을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을 때, 주 안에 있을 때 주님의 크신 능력으로 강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음으로써 끝까지 싸우며 견딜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베드로서, 베드로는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합니까? 우리가 끝까지 견딜 것에 대해서 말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견딜 때 영혼의 결국 곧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죠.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견디는 것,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믿음을 가지고 견디는 것, 이것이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 에베소서에게, 에베소서 교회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하는 거죠. 전신갑주를 입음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우리가 강해짐으로 말미암아, 이것은 우리들의 싸움이 아니라, 우리만이 싸우는 싸움이 아니라 우리의 왕 되시고 대장 되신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승리의 그날까지 우리를 위해서 우리와 함께 싸우시는 그런 싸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왕으로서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시는 것이죠. 그것이 그리스도께서 왕의 직무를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재판장 되시고 율법을 세우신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본문 이사야 삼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대저 여호와는 우리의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신 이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아멘.
재판장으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분으로서, 그리고 우리의 왕으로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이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심으로 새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돌봐주시고 지켜주고 계십니다. 악한 대적의 공격에서 우리를 보호하시며 우리를 위해 싸우심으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시는 거죠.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께서는 왕으로서 이 직무를 오늘도 신실하게 이행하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분이 우리의 왕이세요. 그분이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무엇보다 중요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그렇다면 과연 나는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있는가 하는 것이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왕이셨는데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모시지 않았던 겁니다. 우리 역시 그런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진 않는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하는 거겠지요. 나의 마음의 보좌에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가 앉아 있지는 않는지, 그 보좌에 나의 욕망이 자리 잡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가 그리스도를 왕이라고 고백하지만 단지 그냥 내가 필요할 때만 그분을 찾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실제로 우리가 그런 삶을 살고 있다면 사무엘에게 인간 왕을 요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사사시대 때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그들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만왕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부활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다스리시고 돌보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고 이루어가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시고 마음에 새기시고 믿음으로써 우리의 평생에 영원한 왕이신 그리스도께 순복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이 복입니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분 앞에 순복하는 것이 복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